건물 내 전기 설비는 지하층부터 옥상층까지 많은 분전반이 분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실 수변전 설비는 관리자가 일지 작성 등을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은 육안 점검이라도 합니다. 그러나 지하층의 홑룸실, 제연 홑룸실, 배수 펌프실과 옥상층의 분전반은 1년에 한 번도 점검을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직무고시 점검 범위는 한전 책임 분계점부터 말단 콘센트까지 전체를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적게 걸리고 점검이 쉬운 곳만 합니다. 전기사고는 언제 어디에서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빠짐없이 점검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아파트 최상층의 분전반입니다. 옥상 외부로 나간 전선을 타고 빗물이 유입되어 차단기 내부로 물이 들어가고 모선 부스반은 젖어 있고, 이런 상태가 조금 더 진행되었더라면 상상해 보세요. 직무고시를 자체적으로 하든 외부 업체에 의뢰하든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모든 분전반의 속 커버를 열고 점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전주는 5월 11일 봄비가 내렸습니다.